몰리비아를 잔스렛, 코리아인 트잉글렛, 스엔고의 뽈라스 세븐, 랩, 놀다, 플레이, 축구, 사커, 배드민턴, 배드민턴, 미안한 생각스러운, 리 아픈, 식, 차가운, 커트, 나쁜, 배, 농구, 배스케이 미국의 축구, 풋보, 탁구, 타로, 테니스. 야구 배스포 조심해 Look out 다치다 Hurt 치통 To take 축구하자, p u Let's l play soccer, Paul 그래, 나는 축구가 정말 좋아 Okay, I like soccer very much 조심해, 괜찮니? Look out, are you okay? 아니, 나는 아파 No, I'm hurt 우리 야구하자, 진수 Let's play 베스 포텐스 니얼은 약을 수 없어. Sorry I can't. I'm sick. 그껃참 안 됐다. 너무, 너무 괜찮니? That's too bad. Are you a l right? 나는 이빨이 아파. I'm a t o o bad.